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 대표팀이 카타르 도하의 자심 빈 하마드 스타디움에서 바레인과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조별리그 이조 일 차전을 치렀습니다. 황희찬과 김진수 등이 부상으로 결장하는 가운데 클린스만 감독은 주장 손흥민을 필두로 가동할 수 있는 최정예 멤버를 내세웠습니다. 한국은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조규성을 내세웠고 이선은 손흥민, 이재성, 이강인이 자리했습니다. 삼선 라인은 황인범과 박용우가 호흡을 맞췄습니다. 포백은 왼쪽부터 이기제, 김민재, 정승현, 설영우가 나섰습니다. 골키퍼는 김승규가 맡았습니다. 국제축구연맹 랭킹만 봐도 한국은 이십삼 위, 바레인은 팔십육 위로 객관적인 전력차가 존재해 많은 축구팬들이 한국의 우승을 예견했습니다. 역대 통산 전적에서도 한국이 십일 승 삼 무 일 패로 절대적인 우위를 보였는데요. 축구팬들의 예견에 응답이라도 하듯 한국 축구대표팀은 바레인과 대회 이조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황인범의 선제골과 이강인의 멀티골과 함께 삼 대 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전반전은 황인범의 골로 한국이 일 대 영으로 앞선 채 마무리됐지만 곧이어 한국이 위기를 맞았습니다. 후반 육 분 박스 안 침투 패스가 슈팅으로 이어졌고 이를 박용우가 막아냈습니다. 그러나 공은 박스 안에서 대기하던 알하샤시 앞으로 흘렀고 곧장 슈팅으로 이어져 실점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무섭도록 다시 앞서 나갔습니다. 후반 십일 분 김민재의 빠른 패스를 잡은 이강인이 박스와 먼 지점에서 강력한 왼발 슈팅을 날렸고 공은 완벽하게 감겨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기세를 올린 이강인은 후반 이십삼 분 다시 한번 바레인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페널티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슈팅 기회를 맞이한 이강인은 오른발로 슈팅을 하는 척하다 접은 뒤 주발인 왼발로 정확하게 다시 한번 바레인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경기가 두 골 차로 달아나자 바레인은 전의를 상실했고 한국은 수월하게 리드를 지켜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며 프랑스 매체에서도 각광받던 이강인은 경기 직후 방송 인터뷰에서 겸손한 모습을 비추기도 했습니다. 이강인은 인터뷰를 통해 경기 전부터 쉬운 경기가 될 거라 생각하는 선수, 코칭 스태프는 없다. 경기서 좋은 점도 안 좋은 점도 있었는데 다음 경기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동점골을 허용한 뒤 상황에 대해서는 항상 실점을 하든 골을 넣든 하고 싶은 플레이를 유지한다. 팀이 흔들리진 않았다. 고 강조하며 국가대표팀의 결속력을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경기가 끝나고 난 직후 비비씨를 비롯한 각종 해외 스포츠 매체에서는 이강인을 극찬하는 기사를 내보내기도 했는데 해당 글은 공개 두 시간 만에 조회수 사백만 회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기사 내용 번역본입니다. 이강인은 아시안컵 첫 경기에서 멀티골을 넣으며 득점 공동 선두로 올라섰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활약이지만 이강인의 진짜 가치는 경기 내내 보여준 수많은 드리블, 탈압박, 스루패스, 방향 전환 패스까지 봐야 알 수 있다. 이강인은 결승골과 쐐기골까지 두 골을 넣었다. 이강인은 일단 두 차례 득점 장면에서 돋보였다. 동점 상황이던 후반 십일 분 김민재의 패스를 받은 이강인이 상대 진영 중앙에서 왼발 강슛을 날려 골문 구석에 꽂아 넣었다. 이어 후반 이십삼 분 속공 상황에서 황인범의 연계 패스를 받은 이강인이 슛을 하는 척하면서 타이밍을 죽여 상대 수비를 멀리 날려버렸다. 그리고 여유있게 날린 왼발 슛을 골문 구석에 안착시켰다. 한국이 그다지 지배하지 못한 경기에서 개인 기량을 살려 두 골을 만든 점만으로도 평점 오 점을 넘기기 충분했다. 사실 경기 초반 약 삼십 분 동안 제대로 빌드업이 되지 않을 때는 이강인도 잠잠했다. 하지만 선수들이 해법을 찾아가면서 이강인의 비중이 눈에 띄게 늘어나기 시작했다. 오른쪽 윙어 이강인은 후방으로 내려가 공을 받은 뒤 왼쪽으로 크게 전개해주는 롱패스를 통해 이재성이 돋보일 수 있는 상황을 마련해줬다. 그리고 이강인이 측면에서 공을 잡고 볼키핑을 하면 설영우나 황인범이 다가와 패스를 주고받으며 기회를 만들어가기도 했다. 이강인 특유의 문전으로 날카롭게 감아차는 크로스도 있었고 프리킥 키커로 나서 아깝게 골대를 넘기는 슛도 있었다. 특히 후반 삼십삼 분 상대 선수가 몇 명 달려들든 모두 제치겠다는 기세로 연속 탈압박에 성공한 건 탁월한 발재간과 상대의 허를 찌르는 움직임을 완벽하게 보여주며 감탄을 자아내기도 했다. 결국 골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이 볼키핑도 이재성의 좋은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다. 화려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실속 있는 움직임이었다. 후반전 손흥민이 원톱으로 전진하자 이강인은 더욱 자주 결정적인 패스를 날릴 수 있었다. 한 골이라도 넣으려는 바레인이 전진하면서 수비 배후 공간이 열렸고 그곳으로 이강인이 공을 찌르고 손흥민이 받는 패턴은 경기 막바지에 여러 번 반복되기도 했다. 이강인은 득점 기록과 경기 영향력 두 측면에서 분명 한국의 최고 선수였다. 한국의 스타는 손흥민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번 한국 축구대표팀에서 가장 빛나는 건 이십삼 세 이강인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이렇듯 한국의 압도적인 경기력에 많은 선수들이 극찬받았지만 선수뿐만 아니라 화제가 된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 심판 마닝이었습니다. 중국 심판의 다소 이해할 수 없는 판정 기준의 경기장은 야유로 가득 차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기가 끝난 직후 편파적인 판정에 대해 질문한 기자에게 심판이 답한 내용이 공개되자 수많은 전세계 축구팬들이 격분하며 그의 에스엔에스를 직접 찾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프랑스 매체 사커온앤온에서 전한 중국 심판 기사 내용입니다. 한국 축구대표팀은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조별리그 이 조 일 차전에서 바레인을 선제골로 리드를 잡았지만 경기는 마냥 순탄치만은 않았다. 경기 변수는 중국 주심이었다. 마닝 주심이 배정됐는데 한국은 유독 올림픽, 아시안게임 등 중요한 순간마다 중국인 심판과 악연이 끊이지 않고 있다. 이번에도 예상대로였다. 전반 이른 시간 중국 심판을 통해 경고가 나왔다. 전반 구 분과 십이 분 박용우와 김민재가 나란히 옐로카드를 받았다. 박용우는 바레인 알리 마단이 공을 받고 도는 과정에서 반칙을 범했다는 게 이유였고, 김민재는 바레인의 역습을 저지하는 과정에서 마룬을 거칠게 밀었다고 판단해 옐로우 카드를 받았다. 그로 인해 분위기는 순식간에 바레인 쪽으로 넘어갔다. 한국의 플레이가 소극적으로 변하자 바레인은 거친 몸싸움과 태클을 서슴지 않으면서 한국을 위협하기 시작했다. 전반 이십삼 분에는 마단이 문전 혼전 상황 속 회심의 슛을 시도하기도 했다. 중국 주심은 바레인의 거친 플레이에는 대놓고 휘슬을 아끼는 분위기였다. 한국보다 더 거친 파울을 일삼았지만 결국 카드는 나오지 않았다. 손흥민이 바레인의 거친 양발 태클에 걸려 넘어졌지만 경기는 그대로 진행됐다. 전반 이십칠 분 한국의 세 번째 경고가 나왔다. 한국 진영에서 마단이 공을 가슴 트래핑 후 돌아서는 과정에서 이기제가 손으로 낚아챘다. 경고 세 장을 받은 한국은 바레인의 밀집 수비에 다소 고전했다. 공격에서도 이렇다 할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했다. 바레인 특유의 거친 플레이와 압박에 오히려 밀리는 형국이었다. 심지어 경기가 끝난 뒤 심판은 편파 판정과 오심에 대한 질문에 대해 난 최선을 다했고 오히려 한국 선수들을 진심으로 챙겼다. 사십삼 분 내 앞에서 바레인의 태클에 걸려 넘어진 손흥민에 대해 외면하지 않았다. 앞서 황인범이 일 차적으로 태클에 걸렸을 때와 비슷하게 프리킥을 선언했다. 그 후에도 나는 상대의 고의적인 핸드볼 파울을 잡아 경고를 주는 등 판정에 집중하려 애썼다. 라며 답했다. 하지만 심판의 오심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오직 실력만으로 바레인을 완벽하게 압도했다. 경기장은 함성으로 물들었고 한국은 삼 대 일로 완벽하게 승리했다. 또한 영국 매체 인사이트 스포츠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부상을 우려하며 대놓고 심판을 겨냥하는 기사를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결과를 떠나서 중국 마닝 주심의 일관성 없는 판정이 한국의 시작을 힘들게 만들었다. 마닝 주심의 후반전 판정은 전반전과는 사뭇 달랐다. 하지만 이렇게 기준이 흔들리는 판정은 전반전의 본인의 오점을 설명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그는 한국에게 무려 다섯 장의 경고를 남겼다. 하지만 후반 삼십구 분엔 손흥민이 얼굴을 가격당했음에도 카드가 나오지 않았다.
바레인 미드필더 이브라임 알왈리가 볼 경합 과정에서 팔꿈치로 손흥민 얼굴을 가격했다. 다행히 손흥민은 큰 부상을 피했지만 마님 주심은 이번에도 바레인을 향해 카드를 꺼내지 않으면서 일관성 없는 판정을 내렸다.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옐로카드를 받은 것에 대해 나는 쓸데없는 시뮬레이션이 아니라 뛰어가다 부딪히려고 해서 피하려다가 넘어진 것. 경고 관리를 잘해야 한다. 선수들도 원하지 않는 것이 열 명으로 뛰는 것이다. 이런 상황을 잘 컨트롤하도록 다음 경기 잘 준비하겠다. 내 몸은 아프지 않다. 긴 여정이지만 응원해주시면 최선을 다해 회복해서 노력하겠다. 고 당부하기도 했다. 해당 경기가 끝나고 난 후 달린 여러 해외 댓글 반응입니다. 욕하고 보니 중국이다. 이게 맞는 경기인지 모르겠다. 이젠 한국이 불쌍하게 느껴질 정도다. 중국 영화에서나 볼 법한 장면이 계속되면서 손흥민 선수가 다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다. 전반전에 저런 식으로 바레인을 눈 감아줘서 후반전에 대놓고 파울하거나 무리한 수비를 하는 게 아닌가 했는데 역시나 손흥민 선수가 얼굴을 가격당하기도 했다. 정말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은 경기였다. 이강인을 한국으로 돌려보냈지만 하루라도 빨리 우리 파리로 돌아왔으면 한다. 한국은 유독 심판에게 오심 판정을 받는 경우가 많은 것 같다. 한국 선수들이 부상 없이 경기를 끝까지 잘 마무리했으면 한다. 저런 식으로 카드를 남발해 팀을 압박하면 정말 플레이하기 힘들 텐데. 바레인 선수들에게 편안하게 드리블을 허용하며 이긴 한국 선수들이 대단하다. 오히려 중국을 한방 제대로 먹인 것 같아 속이 시원하다. 한국과 바레인의 경기가 아니라 한국과 중국 심판의 경기라고 보여질 정도로 중국 심판이 눈에 계속 밟혔다. 특히 마지막 손흥민이 쓰러졌을 땐 당장이라도 경기장에 찾아가고 싶었다. 하지만 중국 심판의 노골적인 편파 판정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무난하게 이겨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바레인전에서 선수들이 받은 경고는 향후 한국팀 아시안컵 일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선수들의 옐로카드는 팔 강까지 유지됩니다. 우승을 목표로 하는 한국 선수단이 큰 부상 없이 돌아오길 바라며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